안녕하십니까. 여름에는 꽃이 많진 않은데요. 약초들 중에는 산형과 식물들이 개화를 좀 합니다. 전호처럼 꽃이 이미 진 약초도 있고요. 구리대처럼 끝물인 약초도 있습니다. 중요한 약초들 꽃모습은 어떤지 보여드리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식물은 산에서도 본 적이 없을 만큼 개체가 아주 큽니다. 이 잎이나 이 줄기가 대단합니다. 이 정도 세력으로 봐서는 뿌리가 상당히 클 것 같습니다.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직 꽃이 피지는 않았습니다. 꽃이 이미 핀 것도 있는데 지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큰 꽃이 이렇게 크고 화려합니다. 향도 아주 좋습니다. 이 식물이 산형과의 다년초 어수리입니다. 이 어수리는 봄에도 소개를 드렸지만 향이 좋고 나물 맛이 좋습니다. 식감 좋고 향이 좋아서 쌈이나 생채로 먹으면 좋고요. 무침이나 볶음, 묵나물도 좋습니다. 약효도 뛰어납니다. 이렇게 삼박자가 만난 식물로 임금님께 진상이 됐던 나물이자 약초입니다. 굵게 발달하는 뿌리를 주 약재로 쓰는데 왕삼이라 불릴 만큼 약효가 뛰어나고 다양합니다. 산에서는 주로 계곡 같은 곳에 물이 내려가거나 축축한 땅에서 자생합니다. 이 어수리를 왕삼이라고도 하는데요. 한약명은 독활입니다. 그런데 땅두릅도 독활이라고 합니다. 땅두릅의 한약명을 독활 또는 총목이라고 합니다. 이 어수리와 땅두릅은 과도 다르고 다른 식물이지만 약효가 비슷해서 한의학에서는 같은 약재로 씁니다. 맛은 쓰고 매우며 따뜻한 성질이고 독성은 없습니다.
이 어수리는 지금 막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 어수리에는 쿠마린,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정유성분 등 유익한 물질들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동의보감에는 이 어수리는 피를 맑게 해주고 노화를 방지하며 당뇨와 관절염, 종기 치료에 쓴다고 했습니다. 이 어수리는 풍한습이 원인이 돼서 발병하는 근육통, 관절염, 요통, 무릎과 다리의 심한 통증과 무력증에 쓰이고요. 외부 감염으로 열이 나고 오한과 두통, 사지의 통증이 있는 증세에 효과가 좋습니다. 이 어수리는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며 혈압을 조절해주고 심혈관계에 작용해서 심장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중풍을 예방하고 신장 기능을 좋게 합니다. 최근 국립산림과학원 연구 결과는 이 어수리가 만성염증 유발인자 발현을 억제하고 골다공증을 유발하는 파골세포 분화를 억제하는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만성염증은 온몸을 병들게 하는 원인이 됩니다. 뇌졸중이나 심장질환 같은 혈관병도 몸속 염증에 의해서 유발되는 것입니다. 몸속 염증이나 항궤양 작용이 있고요. 나이 들면 구멍이 생기고 약해지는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이 어수리에 들어있는 다양한 항산화 물질은 노화를 억제하고 면역력을 높여서 병에 잘 걸리지 않게 하고 피부를 젊게 해줍니다. 이 어수리는 조습작용이 있어서 피부 가려움증 치료 효과가 있고요. 백반증과 건선에도 효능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어수리는 또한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진정과 최면작용이 있고 위장이나 피부의 경련을 없애주며 불면증에 좋습니다. 봄철에 어린잎 가수는 고급 나물로 이용하고요. 여름에 크게 자란 잎줄기는 썰어 말려서 차로 달여 마시면 좋습니다. 약재로는 가을 이후에 캔 뿌리를 말려서 이용하는데 잘 말린 것을 하루 기준 십 내지 십오 그램씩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은 개화하고 있는 어수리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